네, 안녕하십니까.
아이고, 오셨어요? 아이고, 잘 찾아오셨네.
<laughs> 안녕하십니까. 아유, 놔두십시오, 놔두십시오. 손 다치십니다. 빈집이신 건가요?
예.
<laughs> 어디 보자. 잠시만요.
그냥 신발 신고 들어오세요. 벗지 마세요.
아, 그럴까요?
네.
많이 더러워지실 텐데.
아, 괜찮아요.
닦을게요, 저희가.
아니요, 아니요. 닦으실 거면은 신발 벗고 들어가겠습니다. 요거는 그냥 뭐 깨지거나 그런 건 아닌데 그냥 교체하고 싶으시다는 거죠?
예. 예. 이제 오래 돼갖고.
뭐지? 아, 이거 오버플로우 그거네. 아, 오버플로우인데. 구멍을 타공을 했고요. 이런 오닉스나 마블 같은 그런 세라믹 계열의 욕조는 이걸로 뚫으면 한나절 걸립니다. 그리고 더군다나 제 거는 용량이 작은, 힘이 작은 휴대용이기 때문에 세라믹 계열의 욕조 구멍을 타공할 때는 다이아몬드 날이 박힌 타일 hole saw 같은 그런 걸로 타공을 해줘야 됩니다. 우선은 지금 여기 보면은 오버플로우용이라서 오버플로우용을 사서 교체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우선은 탈거를 먼저 해드리고, 근처에 건자재상이 있어야 되는데 이게 온 김에 갈아드리면 참 좋을 텐데 이게 파는 데가 없으니까.
오셔야 되니까는.
아니, 오는 거야 뭐 다시 오면 되죠. 근데 온 김에 갈아드리면 좋은데 이게 없어서. 만약에 안 구해지면요, 고객님, 오늘 안 구해지면 저희가 자재를 준비해서 다시 오는 방향으로.
네. 네. 네.
전화를 드릴게요.
네네네.
예, 구하게 되면.
이게 안에 게 다 부식이 됐구나. 그러면은
손으로 하시는 거야?
네, 이게 안에 게 부러져 있어서. 왜 그러세요? <laughs> 깜짝 놀랐습니다.
아, 잘 보여.
깜짝 놀랐어요, 고객님.
이거는 오버플로우 사서 설치만 하면 돼요. <laughs> 카메라만 하셔도 되겠는데요, 고객님? 요거는 놔뒀다가 다시 쓰겠습니다. 요거 사면 됩니다. 욕조 배수구 사이즈가 굉장히 작네요. 배수구 사이즈가. 욕조 안에 별의별 쓰레기가 다 들어가 있어요.
집어넣잖아요. 한 사람들은.
예전에는 양심 없는 업체들이 그렇게 많이 했었는데요. 근데 요새는 시대가 바뀌었잖아요.
그렇죠.
또 그렇게 하면 또 욕먹는다는 걸 아니까 이제 그렇게들 안 하시죠. 전화 통화할 때 그러셨잖아요, 저한테.
네.
아파도 와야 된다고 말씀하셨잖아요. 그 전에.
예, 맞아, 맞아.
기억나십니까? <laughs>
그,
아, 그랬어?
아파도 꼭 와주세요. 근데 진짜 공교롭게도 제가 몸살에 걸려가지고.
아, 그러셨어요?
아이, 참. 말 이쁘게.
근데 진짜 말이 씨가 됐습니다.
<laughs>
진짜 아팠는데도 왔습니다.
아이고,
약속 지키러 왔습니다.
아이고, 어떡하냐.
<laughs> 우선은 요거는 사서, 지금 제가 갖고 있는 제품은 오버플로우가 아니니까 욕조 오버플로우 제품 사서 교체해 드릴게요.
고맙습니다. 네. 지금은 힘들으셨어도 이 구멍을 너무 이쁘게 뚫으셨어요.
<laughs> 오버플로우 배수구는 저희가 준비되는 대로, 이제 빈집이니까 준비되는 대로 자재 준비되는 대로 와서 교체를 해드릴게요.
예, 예. 네.
다시 오는 한이 있더라도. 오늘 도저히 뭐 교체할 그게 안 되니까 요거 두고 갈 테니까 구멍 뚫었다고 저 버리시면 안 됩니다.
예, 예, 예. 예, 예, 알았습니다.
<laughs>
큰일 났네. 그러면은 제가 자재를 만약에 구입을 못하면은 전화를 드려요.
네. 네, 오늘 만약 사장님이 아는 데 있으셔서 갔다 오시고 나서 저 자재가 없으면 저한테 연락을 주세요, 한번.
네. 네. 예, 그렇게.
그럼 제가 조금 더 알아보고 이렇게 구매를 하든지 할게요.
예. 예.
저희 동네에서도 저거 파는 데는 못 본 것 같아서 인터넷에서 시켜야 되나 싶기도 하고.
예. 지금 을지로 거기는 웬만한 그 부속은 다 있어요.
네. 아, 그래요?
그래서 저는 지하철 타고 자주 가요. 거기를.
아, 진짜요?
부품 없으면 그거 떼갖고 요거 주세요 하면 그냥 줘요.
우선은 오늘은 여기까지 마무리 해드리고 자재가 준비되는 대로 와서 다시 저거 해드릴게요.
네.
<laughs> 응? 아, 이렇게구나. 놀라라. 다 체결하고 나서 물 가득 받아서 물 넘치면 오버플로우도 잘 됐는지 한번 확인해 볼 거고요.
네네. 예.
물도 한번 싹 내려 볼 거예요. 거기서는 안 보이시죠, 고객님? 여기 배수관이 조금 길어서 여기 좀 커팅한 다음에 삽입해 드릴게요. 네, 물 채워서 테스트 한번 할게요.
있는 거.
요거
또 저거를 나중에 떼던가 해요.
어떤데 저희 욕조 우리나라
네. 갈아내서 들어가는 거예요.
우리나라 욕조 배수구 저 안에 들어가는 사이즈랑 다르더라고요.
고장을 많이 내요.
그렇죠? 그냥 우리나라 배수구 사이즈에 안 맞아서 그라인더로 갈아내고 잘라내고 한 거예요. 이거 물은 지금 안 새거든요. 오버플로우 되는 데서는 지금 새질 않아요. 한번 확인해 보시겠습니다. 조금 더 받아야 되는데 원래.
괜찮은 것 같은데. 그 정도, 예.
일단 물 내려볼게요.
아, 이거 고객님이 뭘 만져본지 알 것 같아요.
아, 그래요?
그 물방울 같이 보인 거, 그거 만지신 거죠?
예, 예, 예.
본드예요, 본드.
아, 그래요?
예, 아까 본드 바른 거 그거예요. 시원하게 빠지네. 안 새는 거 확인했으니까 저기 점검구 마저 달아드릴게요. 여기 있습니다. 네, 제가 갖고 왔습니다. 아, 네, 고맙습니다. 네. 밑에는 라운드 졌잖아요.
예.
그래서 밑에도 좀 막아드리려고 지금.
아, 고맙습니다.
오늘은 이거 만지지 마세요.
말르면 저거 끼울게요.
네, 이렇게 해서 끼우고 끼웠다 끼웠다 뺐다 하시면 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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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점검구까지 마무리 됐습니다. 여기로 마무리할게요.
예.
네.